그 재건축 발언 듣고 뇌를 재건축하고 싶다 <laughs> 그런 글 주셨는데요. 뭐 이런 일들 계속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또 소병렬님 오늘 댓글 알바들 좀 풀었나 봐요. 이렇게 날카롭게 지적을 해 주셨는데 그렇죠. 오늘 좀 <laughs> 피라미들이 많이 보이지요. 어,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덕택에 어, 방송 시작한 지 이십 일 만에 이렇게 구독자가 십사만 명을 넘어서고 또 동시 접속자 이만 명 계속 넘어가니까 조금 그런 피라미대들이 보입니다.
네.
음.
뭐 오세요.
음.
와서 어, 좋은 의견들 남기시고 비판할 것 있으면 비판하세요. 그런데 백운기는 이찍이구나 뭐 이런 이야기 한다고 해서 우리 정어리떼들께서 그래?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. 다 저절로 정화되니까 와서 마음대로 놀다 가시고 흐리지만 마세요. 버린 쓰레기 들고 가세요. 예, 피라미들한테 점잖게 말씀드립니다. 오늘은 그 다음에 또 보이면 경고합니다.